어, 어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여기 산에 왔다가 이 칠점사가 그냥 대물 칠점사가 있어 가지고 지금 딱 잡았는데, 이 칠점사 이 독이빨로 보세요. 이 독이빨 이게 아 이게 핀트가 잘 안 맞네. 가만히 있어. 이 칠점사 이 독 옆 가만히 거기 있어요. 여기 이빨이, 여기 이빨입니까? 이빨, 이빨 이게 이게 칠점사 산에서 특히 여러분들 산에서 진짜 산행하실 때 제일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칠점사입니다. 이게 우리나라 최강의 극강의 최강의 독을 가지고 있는 칠점사에서 아주 산행하실 때 특별히 잘 주의하시고, 아, 여러분들 항상 안전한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. 아,
이- 아니 근데 뱀을 모가지를 쥐고 있는 놈은 누구예요?
이게 잘 빠, 이게 저 뭐가, 아, 하여간 이, 이 거북는, 거북는 양반이 이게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 뱀 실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맨손으로 칠점사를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 독이빨이, 맞아, 이 핀트가 잘 안 맞네.
너무 가까우면 안 맞아요.
아, 아, 칠점사, 이 도, 독이빨 저래 가지고 이 특히 산행에서 아주 이거 조심해야 될 뱀, 뱀입니다. 여러분 항상 산행하실 때는 장화든지 안전장구 잘 챙기시고 항상 주의 살피셔가면서 잘 안전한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.
밑발 자르라고. 뭐 씨, 서론이 이렇게 길어요?
<laughs>